남자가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옆자리에 앉은 여자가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과 너무 닮아서 자꾸 쳐다보게 됐죠. 그런데 그 여자가 손톱을 보여줬는데 아이돌과 똑같은 네일 디자인이었고 알고 보니 진짜 그 아이돌 본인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를 눈치챈 여자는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고 남자는 비밀을 지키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그에게 달걀 하나를 건네줬죠. 아이돌이 확인하듯 쳐다보자 남자는 조심스럽게 받아들었고 떠나가는 아이돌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평생 그녀를 지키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후 남자는 그녀의 팬미팅에 참석했는데 여자가 팬들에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니 뭔가 행복해 보이지 않았죠. 이상하다 싶어 남자가 다가가서 자신을 기억하는지 물어봤고 심지어 그때 받았던 달걀까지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그를 전혀 기억하지 못했죠. 오히려 달걀이 자신에게 주는 선물인 줄 알고 가져가려고 했고 당황한 남자는 황급히 달걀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참지 못한 남자는 그녀가 힘들어 보인다며 걱정을 표현했죠. 이 말에 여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완벽하게 숨겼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신기했던 것이었죠. 그날 여자가 팬들에게 둘러싸여 힘들어하자 남자가 딱 맞는 타이밍에 나타나 그녀를 구해줬는데 그녀를 데리고 가려는 순간 또 다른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겁먹은 그녀의 표정을 본 남자는 앞을 막아서며 그녀를 지켰죠. 그 순간 여자는 오랜만에 따뜻함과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남자는 그녀의 노래를 듣기 위해 영화관에 갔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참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니 놀랍게도 그곳에 바로 그 아이돌이 있었죠. 여자는 선글라스를 끼고 침착한 척하고 있었지만 남자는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남자는 긴장한 나머지 말까지 더듬기 시작했고 손수건을 건네줬죠. 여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받아들었습니다. 남자는 그녀를 위로하며 자신은 그녀의 노래를 듣기 위해 이 영화를 벌써 10번이나 봤다고 말했고 항상 행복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 말에 여자는 깊이 감동받았죠. 영화가 끝나자 남자는 조용히 자리를 떴고 하지만 이 순간 여자는 드디어 그를 기억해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여자가 자신에 대한 악플을 읽고 있었는데 너무 힘들어하고 있었죠. 그런데 누군가 댓글로 자신을 열심히 옹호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궁금해서 프로필을 확인해보니 놀랍게도 바로 그 남자였죠. 프로필에는 아이돌의 보호자가 되고 싶다고 적혀 있었고 이를 본 여자는 대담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댓글을 남겼죠. 너도 내 아이돌을 만나고 싶니? 여러분, 이게 바로 찐팬의 힘 아닌가요?